오, 하이디 춤춘다. 오, 하이디.
Mommy hug.
여기는 저희 2층에 있는 guest room? <laughs> 여기가 지금 방이 4개여가지고 하나가 비어요. 그래서 여기는 거의 지금 창고처럼 <laughs> 쓰고 있는데, 근데 침대를 렌트를 해줘가지고 이제 손님이 놀러 오시면 여기서 주무신답니다. 어? 쭈쭈 train 책이 거기 있었네. 불 좀 켜자. 짜잔. <laughs> 쭈쭈 train. 근데 여기에 지금 손님들이 오거나 가끔 제가 낮잠을 <laughs> 자는 곳이어가지고 이불이 이렇게 돼 있네요. 그 옷은 이렇게 다 드라이클리닝 해서 왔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다 일일이 싸셔가지고 솔직히 저희가 작아진 옷들도 다 이렇게 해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정리를 해보려고요. 응? <laughs> 옷 진짜 많다. 이거는 이제 멜로디 옷인데 하이디가 입기엔 좀 크고, 그치? 그래서 오늘 한번 좀 정리를 해놓으려고 하는데 여름 옷이 진짜, 이거는 하이디가 입으면 되겠다. 이거는. 응? 그거는 멜로디 거. 근데 하이디 옷도 박스에 되게 많아. 멜로디 거. 이게 다 이렇게 회사에서 Goldfish 갖고 왔어, 하이디? Goldfish 보여주는 거야? 유튜버야, 하이디?
No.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저희가 집에 있던 옷을 다 빨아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정리를. 근데 작은 것도 솔직히 있어서 하이디가 못 오는 옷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기부를 하려고요. 그래서 오늘 좀 정리를 해보자. 제가 미루고 못했어요. 이렇게 두 박스나 있는데, 아, 오늘 한번 해보자. <laughs> 식중독에 걸려가지고 배가 좀 많이 나았는데 지금 또 먹었더니 또 다시 배가 아파요. 다시 설사를 또 하고 왔어요. 그래도 힘을 내서 좀 정리를 좀 한번 해볼게요. 저 빨리 나으라고 걱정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이거 미키야? 이거 미니야, 미니. 이거 보자. 이게 사이즈가 3이야, 3. 하이디 봐봐. 하이디는 지금 2T지. 하이디 보여 여기? 카메라에? 이거 누구야? 하이디입니까? <laughs> 신기해? <laughs> 카메라에 자기 모습 보니까 딱 째려보고 있어. 그거 뭐 먹는 거야? 이거 뭐야? 아, fish야? Goldfish야?
Go fish.
오, 맛있어? <laughs> 하이디 너 엄마 사랑해? 아빠 사랑해 할 거지 너? <laughs> 청개구리.
멜로디 사랑해. 우리 하이디는 멜로디 엄청 좋아해. 엄청 사이좋은 자매가 될 것 같아요. 되게 싸우기도 많이 싸우는데 서로 되게 좋아하기도 많이 좋아하거든요.
Oh,
응? 아, 멜로디 사랑해? 하이디도 사랑해지. 하이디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오, 고마워. 약간 곱슬인가 하이디가? 우리가 약간 곱슬인가? 아빠도 사랑해? 엄마 사랑해. 아, 그래? 자, 스트리트는 우리가 세이브를 해야 돼. 하이디 거라서. 이거 하이디 이제 겨울에 입을 거야. 지금 투티를 있거든요. 2살용 하이디가. 아, 근데 이게 다 <laughs> 지금 이제 여름 옷을 좀 챙겨 놓으려고요. 왜냐면 저희가 여기에서 여름까지는 있을 것 같아서 7월까지 있을 예정이어서. 이게 포켓이 아니라 팔이야, 팔. 이거 지금 입어. 투티다. 이거 입어야 돼. 이거 빼놓고 이것도. 이거 이제 하이디가 입을 수 있어. 이제 하이디가 입는 거야. 멜로디 거야? 멜로디 건데 이제 하이디가 입어도 돼. 이것만. 미니네, 미니마우스. 하이디 옷 많네. 이거는 자자 스트리트인데? 이거 좀 큰데? 어? 지금 여러분 저희 유튜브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멜로디가 입고 나왔던 옷들. <laughs> 근데 이게 진짜 아이가 하나일 때랑 둘일 때랑은 솔직히 돈도 비용도 많이 들긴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하이디 새 옷을 많이 안 사줘서 사람들이 막 뭐라고 하시는데 <laughs> 그래도 뭐라고 많이 하세요. 근데 너무 많아요, 옷이. 그래서 근데 요즘에 또 하이디가 또 불쌍한 것 같아가지고 또 많이 주문하긴 했어요, 사실은. 이거는 투티야? 그거 바지. 그거 맞아, 하이디? 바지 맞아? 바지 맞아? 근데 하이디가, 아이고 아이고. <laughs> 근데 하이디가 좀 키가 큰 편이에요. <laughs> 바지 입는 거 봐. 그 위에다 입으면 어떡해? You're so funny. 너 왜 이렇게 웃겨? 키가 아주 좀 큰 편이어가지고 이런 거. 이거는 <laughs> 이미 작은 옷인데 이것까지 다 빨아서 이거는 이제 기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부하는데 갖다 주려고. 하이디 입었어? 오, 입었어, 입었어 지금. 하이디 봐봐. 하이디가 커. 이거 봐. 하이디가 커서 하이디는 사이즈가 큰 것 같아. 저 멜로디는 그냥 딱 그 나이 또래 약간 작거나 그랬는데 하이디는 좀 크게 가고 있어. 크게. 금방금방 커서 키가 그때 크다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2살 돼서 2살 체크업을 또 가야 돼요. 옷이 진짜 많아. 야, 멍멍이가 있어?
No. So.
3살 옷인데?
No.
내년에 잘할 것 같아, 하이디는 근데.
Numbers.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너무 웃겨. 제가 나이가 들다 보니까 얼굴이 살만 빠져가지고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아직 컨디션이 사실 다 돌아오진 않았어요.
This is
와, 하이디 옷 진짜 많아.
This is
아, 이거 멜로디가 너 이거 기억하시나요? Best Sister. 이거 제가 임신했을 때 멜로디 사준 건데 2살용이네. 하이디가 best sister 이제.
This is numbers.
그것도 이뻐? 꽃?
Numbers.
그것도 다 입어도 돼. 이거는 3살용이고 이거는 이것도 하이디 입어도 되겠다 다.
No.
그거 모자! 하이디 모자. 모자 써봐. <laughs> 써봐 모자. <laughs>
This is mommy.
엄마한테 너무 작아 이거 봐. 아, 안 돼. 하이디 입어. 하이디 해줄까?
No, no.
쓰기 싫으면 쓰지 마세요. 우리 애들이 모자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사실은. 이거 하이디 태어났을 때 입었던 costume인데. <laughs> 그거 너무 작아. 이거 반대로 써서 그래. 엄마 씌워줄게 하이디. 이렇게 쓰는 거야. 이렇게. 하이디 이거 봐봐. 이거 거울 봐봐.
No.
카메라 카메라. 아, 예쁘네요. <laughs> 이렇게 쓰는 거야. 작아?
I want to.
너무 작아서? 이건 크다. 이건 큰 모자. 이거 엄마 모자가 여기가 있어. <laughs> 아, 완전 느낀다.
Oh.
야, 이거는 다 맞는 거야. 이거 너무 크니?
No.
아니, 이거 봐, 미니마우스. 그거 엄마 옷 아니야? 엄마 옷이 여기 들어가 있네.
Oh, mommy, yours.
여기 다 숨어 있었네요, 옷이. 뗀뗀뗀뗀. <laughs> 패션쇼. 이거 작지, 이제? 맞아?
Daddy.
작아? 애기 때 입던 거 좀 작네. 두상이 다 커가지고. 아, 예쁘다. 이거는 한국에서. 아이, 근데 작다. <laughs> 귀여워.
Chocolate.
작아?
Chocolate.
지금 패션쇼. 이거는 하이디 미니마우스. 이거 완벽해.
No.
Perfect. 그거? 아, 이것도 입어도 돼. 이거 언제 다 정리하지, 근데? 와, 은근히 진짜 많네. 이거는 제 옷인데. <laughs> 이건 맞는 것 같아. 하이디 이거 맞아. 거울 봐봐.
No. What is
이거는 치마인데 하이디 맞겠다.
this is mommy.
와, 이거 맞겠다.
This is mommy.
이건 하이디 거야. 멜로디, 이거 하이디 거. <laughs> 너무 많아. 이거 언제 다 정리하지? 큰일 났네. 그거 할로윈. 진짜 너무 많대. 이거 뭐야?
No.
이것도 맞아. 이것도 산 거야, 하이디. 옷이 진짜 많네요, 은근히. 지금 보니까. <gasps> 진짜 많다. 이게 선물도 많이 받았고, 멜로디 때.
What is? What is?
이거 뭐야? 이거 닥터 옷인데.
That's
이것도 할로윈 때 입으면 되겠네, 올해. 이거는 할로윈 때 입어. 그거 모자 아니야. <laughs> 그거 주머니야, 주머니, 하이디. 이거 mermaid 옷이다.
Money.
너무 많아. 이거 어떻게 다 해. <laughs> 아, 진짜.
What's this? What's this?
옷이 진짜 많다. 어? 그거 바지. 그거 좀 큰 거 같은데? 그건 머리 하는 거.
Money.
이건 엄마 거. 와, 근데 너무 많아. 이거 이제 포기하고 싶어. <laughs> 아, 이거 너무 많아. 이거 어떻게 다 해. 에이, 이거 너무 안 되지. 이것도 맞아, 보니까. 이거 지금 맞고.
The parties.
이거는 응? 바지야! 오, 바지 찾았어. 애기가. 바지를 찾았구나.
Oh, top top.
아, 이게 애매하네. 애매하네. 보자. Lifeguard, 3T.
So,
너무 크네, 바지. 3T.
the parties.
이제 다 큰 거 같아, 내가 보니까. 이제 다 큰 거 같고. 이거는 기부를 하고. 뭐해, 얘들아? 페인팅해?
Yeah. Oh,
어?
okay.
오, 물이 색깔이 바뀌고 있어? 신기해, 하이디? 무슨 색으로 바뀌어? 빨간색이네. 멜로디는 연두색 만드는구나. Green이랑 초록색 섞으니까 약간 yellow 섞으니까 노란색 나왔지. 확실히 달라. 성향이 너무 달라. 멜로디는 차분하고 깔끔하게, 우리 하이디는 아티스트야. <laughs> 자유로운 영혼이야. 너네 너무 잘한다. 멜로디도 뭐 그려?
What is this?
응? 그게 뭐야?
It's a 6 hour of Superman.
슈퍼맨? 와, 하이디는?
Heidi's.
큰 종이가 다 써가지고 벽 닦으면 돼. 하이디 뭐 그려요? 열심히 해. 우리는 이따 좀 이따 수영하러 가야 돼.
Yeah. And go park. Where's my snack?
여기 있잖아. 에이스. <laughs> 여기 있잖아.
Thanks.
You're welcome.
So we mix green and purple, and then we mix turn. You see.
예. 뭐 그리는 거예요?
It's not, you're not, close your eyes, okay?
Close your eyes, okay. 안 볼게. 지금 아, 인사할까 같이?
You got to find out.
안녕하세요. 하이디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페인트 왔어.
어허, 페인트하고 있어?
I'm drawing something for you so I can give it.
아, 그래요? 페인트하고 있어요? 너무 잘하네.
Close your eyes, okay?
알았어, 안 볼게. 안 볼게, 안 볼게. I close eyes. I'm not watching. 안 볼게.
저희가 오늘은 토요일인데 저희 남편이 오늘 일을 하는 주말이에요. 저희 남편이 2주에 한 번씩은 주말도 일을 하기 때문에 오늘 일을 하러 갔는데 오늘도 남편은 없지만 아이들이랑 좀 재밌게 보내볼까 해요.
What is? What is this?
근데 뭐 크게, 크게 다른 건 없어요. 사실 제가 어디를 안 나가가지고 아직 둘 데리고 나갈 <laughs> 자신이 없어. 오늘 수영 수업이 있어요. 저희 멜로디랑 하이디가 드디어 수영을 시작했는데 저희 남편 이게 뭐야?
It's a Superman flying there.
오, 저희 남편이 아이들 수영 가르치는 거 너무너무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이제 날씨도 좀 더워지고 저희가 수영 선생님을 찾았어요. 멜로디 친구의 엄마의 친구. <laughs> 헝가리 분이신데
My swimming teacher, and she
노라 친구 노라 엄마의 친구죠, 린다.
Linda is so nice about church box.
제가 말하면 둘도 말을 막 해가지고.
So I will do this and then Linda show me.
린다가 가르쳐줬어, 수영하는 거? 재미있었어? 엄청 잘했어. 그래서 저번 주에 한번 수업하고 <laughs> 오늘이 두 번째 수업이거든요.
Oh,
그래서 주말에 오늘은 하기로 해서 이제 멜로디하고 하이디 이렇게 30분 30분씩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도 재밌게 할 것 같은데 제가 오늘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한테 여쭤보고. 아! 여기다 묻어. 여기다 묻혀. <laughs> 손 씻고 화장실 가서. 이런 장난꾸러기들. 아무튼 그래서 제가 오늘 다 같이 가서 수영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하고, 저는 수영복 갈아입고 저도 가서 이제 30분을 제가 놀고 또 끝나면은 한 아이를 교체를 <laughs> 해가지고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오늘 되게 기대하고 있어요. 첫날에 너무 멜로디가 잘해가지고 선생님도 놀랬고 그리고 저희 남편도 굉장히 놀랬거든요. 그래서 되게 기뻤는데 오늘도 기대를 하면서 한번 가볼게요. 하이디 다 했어?
What's this?
이거 엄마가 그린 거야. 하이디 놀라고.
Mommy going, mommy going.
아! 왜 끝내야지?
This is mommy going this.
엄마가 그린 거야?
Yeah.
옷을 갈아입고 이제 수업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 구독 안 하신 분 구독 시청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아, 그리고 제가 식전에 걸렸었잖아요.
My going.
그래서 좀 얼굴 살이 좀 많이 빠졌나 봐요. 몸은 그대로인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걱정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다시 조금씩 먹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아직 조금 배가 꼬불꼬불하긴 한데 그래도 괜찮아요.
하고 친구들 왔어. 친구 right here.
여기 어디 친구들이 거기 있어? 친구들이 어디 갔어?
No, here.
아, 이거 보여주라고? 이거 엄마가 그린가?
So I'll show you and then come back there, okay?
어떻게 보여줘? 이거 그렇게 하면 못 보여줘. 여기 놔두고 해야 돼.
Oh, sorry, I know, sorry.
제가 여기 바닥에 그림을 그려줬더니 멜로디가 보여주고 싶은가 봐요. 어디 가세요?
자전거 탈 거야? 몇 시지? 이제 수영하러 갈 준비를 슬슬 해야 돼. 가나다라 마바사. 유디야, 한글 공부하니까 좋아 요즘에?
하이디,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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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하이디, 점프! 멜로디 점프! 오, 잘해. 점프, 점프, 점프! Go, go, go! 신나게, 신나게, 신나게. 여기도 참 잘해. 이제 그것만 먹고 수영하러 가는 거야, 알았지, 얘들아? 힘들지? 이거 수영해야 되니까. 오, 하이디 춤춘다. 오, 하이디. 오, 하이디. 하이디, 오, 오, 카메라 보고. 멜로디 먼저 수영하고 그 다음 30분 뒤에는 또 하이디가 하고 엄마랑 놀아야 돼. 지금 옷을 갈아입고 왔어요. 그래서 빨리 가볼게요. 저도 수영복을 입고 왔어요. 파워 패트롤 하이디는 가서 입으면 돼.
I have Paw Patrol too.
Yeah, let's go.
I have a Paw Patrol, Heidi.
Swimming class. 선생님 오고 계십니다.
Hi.
와우, 덥다. Today's hot. Yeah, teacher's coming. Waiting for it. <laughs> Say hi, Linda.
Let's go.
You wanna give her a hug? Hot? <laughs>
Feels hot.
하이디도 할 거야? 멜로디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하이디.
I think so too. Well, let's see. If it's too hot, then we're gonna go to the other one. Or you wanna start in the other pool? You wanna start here?
Uncle.
That's too that I mommy can go there one. That one maybe you and some teacher. 엄마는 저기 못 가, 하이디.
Nice. Okay. Let's put your goggles on.
너무 웃겨. 너무 좋은 선생님이야.
TV goggle.
하이디도 하고 싶어?
No.
No?
Uncle.
You need to wait there. 하이디 좀 기다려. 좀 기다려. 엄마랑 놀다가.
Go.
너무 잘해, 너무 잘해.
And bubbles. And the last one. Nice.
아.
Okay.
Hey, do you see me?
<laughs>
Okay, walk over here. Walk.
언니 잘하지, 하이디. 와, 하이디 can do it too. 하이디도 할 수 있어, 그치?
So you're gonna kick.
응.
Squeeze it like last time. Bubble, bubble.
저희 왔어요. 그래서 지금 멜로디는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좋아요. 이게 아빠랑 하는 거랑은 확실히 달라. 하이디, 너도 할 거야 이제. 멜로디 하고.
Mommy hug.
어?
Hug, hug.
하이디 하고 멜로디 하고 그 다음에 하이디 할 거야.
Hug, mommy hug.
엄마 저기 있을 거야. 하이디 하고 싶어?
Mommy hug.
하이디도 언니 한 다음에. 언니 저거 봐. 와, 재밌게 하지? 오, 하이디도 하고 싶어? 하이디도 할까? 하이디도 할 거야, 알았지?
Yeah.
엄마는 여기 있을 거야, 알았지? 저번에는 약간 엄마를 차갔거든요. 그래서 같이 있었는데.
Bubble.
뽀뽀. 와.
Bubbles and reach. Look down and reach. Uh-huh. Go. Nice. All right. Next one should be the watermelon. Nice.
That's a cat.
오, 잘하지, 언니. 게임하는 거야.
That's a cat.
And ladybug. Okay. Can you reach that? Open your mouth. Open your mouth.
지금 멜로디는 여기서 하다가 물이 조금 뜨거워가지고 다른 물로 갔어요. 댄댄댄짠. 아, 뜨거워, 뜨거워. 오, 되게 뜨겁다. 오늘 햇빛은 되게 덥고 날씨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여기 있는 풀은 물이 차가워가지고. 아? 온대. 언니 좀 있으면 온대.
Oh my God.
아이, 언니 수업 끝나면 이제 하이디 할 거야. 좀만 기다려, 알았지? Just wait a little bit more. How was the swimming class? 재밌었어, 어디야?
Good.
조심해, 하이디 손. 하이디 조심해. 언니 밀어주는 거야?
Opa.
아, 김치.
Opa.
Lollipop 먹으러 가?
Good.
Okay, let's go home. I have a lollipop home. 집에 가자, 이제.
Magic.
<laughs> 하이디는 아직 조금 시간이 필요한 것 같고, 선생님이랑 적응할 시간? 살짝 물에 들어가는 거 겁내하는데, 멜로디는 곧 수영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해요. 예! We did a good job, guys. High five! 멜로디, 하이디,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마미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예! 하이파이브!
Opa.
<laughs> Lollipop 먹자. 오케이, lollipop 먹으러 가자. Let's go.